어, 지금 머리를 한번 잘라볼까 생각하고 가고 있습니다. 어, 미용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. 여기 남자 이발. 어. 어, 지나는 길에 머리를 컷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즉흥으로. 머리 염색은 다 완료했습니다. 전혀 안 따갑습니다. 어, 오늘 수영했더니 엄청 탔어요. 오늘 햇볕이 좀 많이 비추는 날이었습니다. 어쨌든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와우, 생각보다 아니 많이 잘 온 것 같습니다. 이 미용실. 염색이 점점 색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머리를 감으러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지울 때 약품 냄새는 한국에서 나는 냄새하고 비슷해요. 부드러운 면으로 해서 지워주고 있습니다. 후다닥 샴푸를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여유 있게 오랫동안 해주세요. 와, 이 긁는 소리 들리시나요? 진짜 시원합니다. 더 둥그러졌다, 얼굴이. 깊하게 기울여 줍니다. 어, 하얀 옷인데 염색약이 하나도 안 묻었어요. 그만큼 깔끔하게 해주십니다.
장인의 손길입니다. 장인의 손길. 진짜 부드럽고 안 아프게 해줘요. 안 아프게. 섬세하게. 와, 뒤에 잔털, 잔털 있거든요, 제가. 우와, 잔털까지 해주십니다. 세상에. Thank you, thank you. 와, 진짜 섬세하죠? 이 안에 것까지 해주세요. 속 안에까지. 와. 오케이, thank you. 에, sorry, 이, 음. <laughs> 가운데. <laughs> 가운데만. 좀 민망하긴 하지만. 한번. <laughs> 꿀 때 뒤에 잔머리까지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지금 제가 머리 한번 염색하고 자르러 왔는데, 와, 진짜 깔끔해졌죠? 완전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. 어, 눈썹도 해주시고 귀에 잔털까지 해주시고, 그리고 머리 감겨주실 때 목하고 그 안마까지 해주세요. 두피 안마까지. 근데 여기 선생님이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이 선생님을 꼭 나중에 찾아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진짜 후회하지 않아요. <laughs> 너무 좋아. 어떡하지? 어, 어쨌든 오늘 미용 체험이었습니다. 어, 생각지 못한 대만족. 가격은 어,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이었네요. 만 오천 원. <laughs> 이상 바보삼촌이었습니다. 이렇게 행복한 거 보이시죠? <laughs> 행복하다. <laughs> 갑자기 너무 행복해졌다. 어, 머리 이제 잘랐고요. 한국에서 미용실 오시면 여기 디자이너 선생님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까먼.